안녕하세요. 해처럼 환하게입니다. 이번에 올릴 영상은 카사스의 지하묘를 아주 빠르게 돌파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시작 위치는 감시자들 잡은 그 화토볼 위치고요. 수면의 감시자, 그리고 필요한 아이템은 벽화의 반지랑 음료의 반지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아주 빠르게 돌파하는 거를 보여드릴 테니까 우리 다크소울 쓰리 새로 오신 분들이 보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출발할게요. 너무 빨리 가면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사스의 지하묘를 들어오셨으면 오른쪽으로 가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세요. 거침없이. 얘네 무시하고 떨어지고, 떨어지면 여기 나오는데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뼈다귀 덩어리 굴러오는데 오기 전에 빨리 피해주시고 이 왼쪽으로 꺾어 주셔서 저기 앞에까지 보이는 저 앞에까지 쭉 달려주시면 됩니다. 쭉 달려주셔서 이 구덩이로 떨어지고 다시 이렇게 쭉 달리시면은 여기 앞에 이게 있는데 몬스터 있는데 잘 피해주시고 이쪽으로 딱 돌아서 들어가 주세요. 잠깐 스태미너 좀 회복하고 이질로 돌아서 오른쪽으로 꺾으면은 이제 여기에 뼈다귀들이 엄청 많이 일어날 텐데 다 무시해 주시고요. 일어나기 전에 빠르게 다리를 건너주시면은 건너기 전에 한 대 톡! 딱 쳐다보면 저기 뼈다귀들이 오려고 하는데 이제 다리가 끊겨서 못 오죠. 다시 돌아서 이쪽으로 가보시면 이곳이 바로 카사스 지하묘 보스전 패왕 원일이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일 분? 일 분 만에 카사스 지하묘를 헤매지 않고 바로 보스까지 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해처럼 환하게 였습니다. 감사합니다.